아, 이 픽으로 정글베인 픽하니까 애들이 그냥 유미 픽했네. 아재하다가 실패했죠? 그러니까 이런 날도 오는구나. 아니 기뻐하지 마. 게임이 병드는 거야 얘들아. 아니 점수가 중요하긴 하지. 그래, 점수가 중요한 건 맞는데 게임이 병든 거잖아 얘들아. 우리 야 얘네가 우리랑 안 잡힐 것 같아? 이거 다음 판 되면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야 팀으로 올 수 있어 이런 애들이. 아니 게임 전체가 병드는 게 안 좋은 거야. <laughs> 이 새끼 씨. 아니 도란검 들고 맞딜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인정할게. 도란검은 인정할게 내가. 어? 이 자식 이거. 이놈 이거. 이거나 드셔. 진짜 죽을래? 너 일로 와봐. 미쳤지. 미쳤지 유미. 유미 주제. 미쳤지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게임이 병들었어요. 게임이 아파요. 게임이 좀. 3, 2, 1, 슛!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슬슬 카시한테도 박으러 갈까? 이제 궁 돌면은 저 미드 뱀한테 좀 가가지고 좀 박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다이애나가 풀려야 하거든? 나도 카시한테 박을래는 씨 나랑 얘기하는 게 다르잖아 이씨. 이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여유 안 생기면은 뭐 영원히 못 키운. 언젠가 여유는 생기지 않을까? 귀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전장의 지배자.
이가?
전장의
뭐임 이거 누구 텔이야? 유미 텔이니? <laughs> 야 말파, 야 내 7K 빼면 게임 지고 있는데 뭐냐 니네? 아니 야 내 7K 빼면 게임 지고 있는데요? 응? 우리 팀 말이 없어졌어. <laughs> 우리 팀 채팅이 없어졌어. 그런 거 반응하지 카시야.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전용 먹고 있네? 근데 얘들아 나 없으면 니네 한타 못 이긴다?
지금 이게 존나 코미디예요. 지금 AP 말파 없으면 한타를 진다는 게 씨발 말이 돼?
전설의 출현.
<laughs> 야, 유미 테리야 잡아! 유미잖아! 얘들아, 우리가 자리 잡으면 얘네가 뭐 어쩔 거야. 아니 야, 유미 테리 쫄아가지고 왜 빠지는 거야? 잡아 죽여야지 유미를! 얘들아! 너네 마스터 맞아? 이 씨발 너무 충격적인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무슨 한타력이지? 이 무슨 한타일까요? 알려주실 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들아!
더블 킬.
<laughs> 얘들아!
노력은 인정해주지. 숨어보시지.
임 빼면 5대 12. 진짜 씨발 말도 안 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게 또 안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말파야, 아니 나 말파야. 베인 아까 궁 빠졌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빠졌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뭐 그냥 늪이랑 궁이랑 그냥 계속 연계해서 쓰네?
더블 킬.
아니 늪피 하려고 백 무빙 했는데 궁이 피해졌는데요? 아니 상식에 벗어났잖아. 탑유미에 정글 베인 하고 있는데 상대가 게임 이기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상식적인 게임이요? 상식에서 벗어났잖아. 상식적인 게임이 아니잖아 이거. <laughs> AP 말파이트가 캐리한. <laughs> 아 뭐 <laughs> AP 말파이트가 게임을 캐리하네. <laughs> 이게 씨발 마스터 3층.
서진입니다.
<laughs>
마무리.
이대로 게임 끝내면 이것도 이거대로 어이없는데? 끝났는데? <laughs> 야 씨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laughs> 무빙으로 이렇게 Q 한두 번만 피해줘도 주도권은 안 잃거든요. 그냥 움직여가지고 좀 피해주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CS한테 Q 쓸 거 뻔하니까 피하고 한두 번만 피해줘도 이러면 비에고 라인전 반은 갔거든요. 얘가 1렙에서 우월한 사거리로다가 선이렙 먹고 깜짝 2렙 킬 갖고 오거나 아니면 주도권을 잡아야 하는데 라인을 푸시하면서 이렇게 1렙 타이밍 상대 체급 밀리는 애한테 밀리잖아요? 그리고 이때부터 얘는 라인전이 거의 반쯤 간 거야, 비에고는. 라인이 박히면은 CS 먹기가 빡세고 교전이 생겨도 빨리 못 내려가고, 그러니까 뭐가 됐든 간에 주도권은 당연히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주도권 없는 비에고는 좋지 않은 픽인 나이스가 아닌 것 같기도 해. 그렇지. 아니 인정이 빠르구나 비에고야. 인정이 왜 이리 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탭 누르다가 점화라도 안 썼어야 했는데 점화 써버렸네. 좀 놀 줄 아는 놈이네. 흠납부터 사왔어? 비에고 좀 많이 해봤나 본데 그래도. 이런 거 점화 있었으면 이제 킬각이었지. 점화가 없어가지고 좀 아쉬운 거고.
집으로 돌아가야 해. 어머니가 기다리시고.
되겠냐고. 맞다이로 되겠냐고요 비에고님. 세트 대 비에고인데 인탑 가면 비에고 인생 끝인데 그럼 비에고가 좀 불쌍하니까 top 비에고도 좀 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닌탑은 안 갈게. 발분 먼저 갈게. 갱플 초고술들도 그렇게는 안 가겠어요. 아니 신발 4포 스타트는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노력은 했잖아.
뭐야, 제오와드를 아니 비에고님 top이 아니시네요? 제오와드를 박아? top으로 태어났으면 갱이 오면 경험이 받아들여. 그냥 제오와드 따위 사서 돈 낭비하지 말고. 갱 왔어? 그럼 죽어! 구질구질하게 살지 마라. 일어나서 죽어라.
상대 조합에 신속 가면은 좀 좋겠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날뛰고 있습니다.
헤르메스도 필요 없어 보이고 간다 하면 닌탑인데 닌탑보다는 슬로우가 더 많아서.
생존
이거? 드디어 정신을 놔버렸구나. 그래, 참지 못했어 이 녀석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드디어 정신을 놔버렸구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세트는 이제 세트 같은 뚜벅이 애들은 신속신 가는 게 이속이 빨라서가 아니에요. 둔화가 너무 치명적인 옵션이라 둔화 저항 때문에 가는 거야. 아, 부여왕까지도 솔직히 생존용이니까 인정. 만년서리가 진짜 쌉새끼였음 진짜. 만년서리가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서 그냥 개같이 패버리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탱커들이 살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 중 하나 아니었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여론을 무시한다? 이꼬르 팬심을 무시한다. 그건 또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
다들 빨리 실력을 키우는 게 좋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마라.
한 명이 게임을
나도 그래서 요즘 비에고 안 한다. <laughs> 쓰레기야 저거.